많은 개발자분들이 커서를 사용하지만 그 잠재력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분은 드뭅니다. 이제 커서 마스터가 되어 개발 속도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는 비법을 공개합니다. 첫 번째, 파일 참조로 에이아이에게 완벽한 맥락을 제공하십시오. 특정 파일을 언급하여 관련 코드나 설정을 참조하게 하면 에이아이는 마치 당신의 동료처럼 정확한 코드를 생성합니다. 더 이상 에이아이가 엉뚱한 코드를 내뱉어 시간을 낭비할 일이 없습니다. 두 번째, 지긋지긋한 버그 사냥, 이제 커서에게 맡기십시오. 복잡한 에러 메시지나 stack trace를 붙여넣으면 커서가 원인을 분석하고 즉시 해결책을 제안합니다. 순식간에 버그를 잡고 다음 작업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귀찮은 유닛 테스트 작성은 이제 그만하십시오. 커서는 단 한 번의 요청으로 해당 함수에 대한 완벽한 테스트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합니다. 코드 품질은 높이고 당신의 시간은 절약하십시오. 네 번째, 마법의 단축키 컨트롤 L을 기억하십시오. 전체 챗 인터페이스를 열지 않고도 특정 코드 블록을 선택하여 즉시 수정 지시를 내릴 수 있습니다. Refactoring, 주석 추가, 변수명 변경 등 간단한 작업은 컨트롤 L로 개발 흐름을 끊지 않고 빠르게 처리합니다. 이 네 가지 핵심 기능을 활용하면 당신의 개발 생산성은 상상 이상으로 치솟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커서에 숨겨진 잠재력을 백 퍼센트 해방하십시오. 그리고 여유로운 개발 워라밸을 쟁취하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인공지능, 아이티 콘텐츠를 함께하세요. 감사합니다.